안녕하십니까, 김실장입니다. 아, 오늘 비가 오는 와중에도 왔습니다. 오랜만에. 아, 비가 와서 그럴지 물이 시원하게 흐르긴 하네요. 아, 굴다리 지나서 다리, 구름다리 넘어서 산행지로 가봅니다. 아, 분위기 참 좋다. 아, 사실은 저번 주, 저저번 주 산행을 다 했습니다. 했는데 물론 뭐 꽝산행이어서 영상에 올리진 않았습니다. 에휴, 그 오늘 산행은 어떻게 날짜를 잡아서 요 일행 형님하고 같이 왔는데 오늘은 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분위기 참 좋죠 여기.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비 오고 올라가는 길에 쪼매난 각구 하나 봤습니다. 각구 맞죠? 이렇게? <laughs> 참. 야, 이 등산로 옆에 등산로 옆에 이렇게 쪼매난 게 하나 있네요. 아, 참. 아유, 이런 건 패스하고. 잘했어. 무럭무럭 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봤다 나와볼까. 아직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일단 패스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비가 시원하게 오긴 하는데 그래도 아주 습해서 그런지 엄청 덥네요. 이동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진짜 뻥 안 치고 한 시간. 바닥서부터. 어우, 비가 와도 이렇게 습해요. 아, 일단 여기가 등산로를 따라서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아, 으이구, 아우, 돌 바닥 잘 해놨죠 여기. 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깔딱고개가 시작됩니다. 그걸 넘어서야 정상. 아휴, 아까 각구 좀 해놓은 거 하나 보고 패스하고 더 위로 올라가서 좋은 삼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비가 엄청 옵니다. 그래도 여기 삼구대, 삼구대 하나 봤어요. 돌박에서. 아, 야, 뒤를 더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아, 삼구대 좋다. 야, 요거 한번 채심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채심 시작합니다. 야, 이런 파.
어떻게 이게 돌에 박혔지?
어?
돌에 박혔어.
참. 야, 이런 데서 사람이 잘하는구나.
뭐야? 아유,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되겠어?
야, 오,
되겠어? 뿌리
뿌리가
어디로 간 거야?
어디서 들어간 거예요?
엄청 깊게 들어갔는데?
저 밑, 저, 저쪽 돌을 제끼보면 안 돼?
아, 아니 밑에는 비어있는데?
어?
밑에는 비어있어. 이 뿌리 밑으로 들어갔네.
이야, 이게 좀 난이도가 있겠어?
응, 꺼버려.
어떤 거 누르는 거?
저는 채심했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렌즈가 조금 아, 잘 안되네. 이렇게 삼구대 아주 좋네요. 요렇게 파여졌습니다. 요렇게. 아이, 뭐 두더지도 아니고 그냥 삼 하나 캐고 돌아보는데 여기 꽃송이가 있네요. 꽃송이가 요렇게 요렇게 잘 자랐네. 자, 이것도 채취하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진짜 비가 무지무지하게 오네요 오늘. 자, 오늘 스타트가 좋았는데 갑구 보고 삼구 하나 보고 여기가 이쪽에도 있을 것 같, 같은데 음, 지금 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카메라가 어떻게 될지. 어, 여기 있다. 자, 찾았습니다. 와, 색깔 확실하게 보이시죠? 사구입니다. 사구. 야, 비 떨어지는 거 봐. 아, 일단은 채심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한 사구. 이제 딸이 살짝씩 익어가는 것 같아요.
네, 사구입니다. 자, 오행, 오행 여기 있죠? 삼행, 각구, 여기 절인 각구들 두, 이렇게 모아져 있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카메라를 켤 수가 없네요. 아, 저기도, 저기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오행짜리. 아, 모삼을 찾아야겠습니다. 모삼. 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또 삼을 봤습니다. 아, 근데 다 아직 어리네요. 어린 것들만 지금 눈에 보이네요. 모삼은 누가 채취를 해갔나 봐요. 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버튼이 계속 눌려. <laughs> 아, 제가 나중에 내려가서 삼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희한한 삼입니다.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 사구대. 사구대. 자, 사구대 하나 봤습니다. 사구대. 지금 이거 비 맞아가지고 지금 스피커가 잘 안 돼요. 이해해 주시고요. 아, 한번 주위를 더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세요. 삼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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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다 삼이에요, 여러분. 이거, 이거 다, 다 삼이에요. 제가 이 년 전에 요 바로 위에서 오구대를 두 채를 캔 적이 있어요. 그때 씨를 제가 그대로 다 바닥에다가 여기에 엄청나게 이렇게 모여 있었어요. 씨가 어디에선가 이렇게 모여서 그게 지금 다 발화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올라온 겁니다. 이 년 된 거예요, 이게. 이 년 됐는데 벌써 발화돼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네요. 엄청 많아요. 야, 그래 어떻게 잘 살아남았네요. 자, 이 밭이 보시다시피 비는 오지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못 돌아본 데도 되게 많으니까 다시 한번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엄청나게 많네 그냥. 어우, 오행짜리 이쁘다. 여기 조그만 꽃송이 버섯이 그 자라네. 작아요 너무. 더 자라라. 아, 다른 사람 오면 기분 좋게. 휴. 아, 진짜 <laughs> 탱글탱글하네 그냥. 오늘은 아, 한 절반 정도 내려왔습니다. 아, 비가 와서 이제 물이 많이 불었네요. 이제 하산합니다. 아, 오늘 참 진짜 오랜만에 많이 봤습니다.
으, 스피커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휴대폰 침수당해가지고. 아, 이거 편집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 아까 삼 구짜리하고 각구짜리 있던 삼 중에 삼 구짜리 하나는 제가 채심을 했어요. 그거는 제가 집에 가서 다시 영상을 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이 <laughs> 워낙 고산이긴 하지만 삼 보시면 아마 조금 놀라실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따가 집에 가서 어, 다시 영상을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산을 합니다. <laughs> 자, 비가 와서 촬영을 못하고 오늘 집에 와서 하산한 후에 이제 촬영을 합니다. 오늘 산 채심한 삼이고요. 그냥 흙 있는 그대로 해서 내두는 잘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보세요. 손바닥 크기에도 안 들어오는 삼구삼입니다. 딸은 하나 이렇게 달았죠. 근데 이 지하부를 보면 제 손가락이 뭐 꽤 큽니다. 근데 삼이 이래요. 정확하게 설명은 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 내두를 보시면 본 내두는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자, 이렇게 보세요. 새로운 내두를 올렸죠? 이게 도태된 게 지금 딱딱합니다. 이 도태된 부분인데 여기도 딱딱해요. 근데 새로 지금 뿌리를 올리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상처가 다 아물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완전 도태가 아니에요. 여기만 도태되고. 근데 얘를 봤을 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있는 삼이었는데 뭔가 환경적인 이유로 도태가 심하게 이루어졌겠죠. 여기 턱수 가는 부분도 그렇고, 어? 죽음 가는 부분도 그렇고, 그러다가 상처를 다 치유한 후에 다시 힘겹게 요렇게 올린 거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엔 뭐 그렇습니다. 제 생각엔 그런데 뭐 고수분들, 고수분님들 뭐 생각에 저는 뭐 반영하겠습니다. 뭐, 뭐 제가 뭐 오리지널 심마니도 아니지만 저는 직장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이 애가 음, 천고지에서 나온 삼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삼이 이렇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그게 맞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심산행, 예, 즐거웠습니다. 우중산행이었지만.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